만일 당신이 행복하지 못하다고 여긴다면 저 사람들을 보십시오. 만일 당신이 월급이 적다고 생각한다면 저 여자는 어떻습니까? 무언가 포기하고 싶을 때에는 이 남자를 생각해 보십시오. 만일 당신의 생이 고통스럽다면 저 남자만큼 고통을 받고 있는지요? 만일 당신이 이동 조직에 불만스럽다면 저들은 어떠하겠습니까? 아슬아슬한 줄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. 당신이 사는 사회가 불공정하다면 과연 저 여자는 어떻습니까? 당신의 생이 어떠하든 그리고 그 생이 언젠가 되든 즐기십시오. 타인에게는 좋지 않는 일들도 있고 우리에게는 아주 좋은 일도 있답니다. 공부하기가 싫습니까? 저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열심히, 환경이 나빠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야채 햄버거가 싫습니까? 지구촌 한 구석에서는 사람들이 굶어가고 있습니다. 먹을 것이 없어서 말입니다. 부모님의 보살핌이 귀찮다고 생각하십니까? 저 애들은 아무도 없습니다. 전자게임도 이제는 지루하다고 생각합니까? 저 애들은 이렇게 놀 수밖에 없습니다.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. 누구는 나이키 대신 아디다스를 골랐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 애들은 오로지 하나의 브랜드뿐입니다. 무엇을 가지고 만든 슬리퍼인가요?
잠잘 수 있는 침대가 있음에 감사하지 않나요? 저 애들은 자면서 이제는 깨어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. 삶에서 당신의 시선을 끄는 일은 많습니다. 그러나 당신의 마음을 끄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. 여러분은 아직 불평할 게 남아 있나요? Are you still complaining? 여러분 주위를 살펴보십시오. 잠깐 머무는 이 세상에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. 우리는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으니 행운입니다. 이 현대적이고 발전적인 사회가 우리 형제 자매들의 3분의 2의 사정을 읽고 모르고 있는 낭비와 부도덕의 끝없는 순환을 조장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어떠한 의무감이나 행운을 얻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 없이 이 프레젠테이션을 보내주십시오. 보십시오. 이 자료를 보관만 하지 마십시오. 전해 주십시오. 절대 공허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. 이제 불평은 줄이고 더 많이 나누도록 합시다. 이 메일을 영원히 돌고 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 God is now here. The grace of the Lord Jesus Christ be with your spirit. Amen.